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잘 나오고 있나요? 카메라들? 제 모습이 잘 담기고 있나요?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시작부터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 몇 분 계시나 볼까요? 음, 약 보니까 한 사만 칠천여 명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 한 사람당 일당 천 정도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늘 지금 화면 보고 계신 분들께서 아마 앞에 있는 얘는 대체 누구길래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나 싶으실 것 같아요. 먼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유튜브 탐미남 고봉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약 삼천오백 명의 유튜버 봉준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쳐주셔야죠, 여러분. 네. 네, 여기 계신 카메라 감독님들도 네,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눈치 보지 마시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오늘 이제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약 십일월, 이제 십일월 육일, 바로 오늘이죠. 오늘부터 칠일, 내일까지 이틀간 진행될 아주 뜻깊은 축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바로 지금부터 시작되는 올해로 벌써 삼 회차를 맞이하는 이공이공 전주 사회혁신 한마당 축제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천천히 뜯어보는 언박싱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장지부터 벗겨봐야겠죠. 어, 벌써 나와 있네요. 이공이공 전주 사회혁신 한마당은 코로나십구로 위축되고 있는 사회적 활동의 긍정적인 지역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축제의 장입니다. 굉장히 뜨거운 축제의 장이에요. 이번 한마당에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새로운 사회를 준비하는 시민들과 혁신가들의 상상력을 공유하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혁신 가능성을 함께 탐색해 볼 겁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어우, 너무 열띤 응원을 해주시고 계세요. 네. 그리고 특별히 이번 한마당 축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 그리고 오프라인 통합 형태로 진행된다는 사실, 아, 지금 온라인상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아직 참여하고, 참여하고 계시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어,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사회혁신 한마당 티비 또는 사회혁신 한마당을 검색하시면 약 일 박 이 일 동안 진행되는 사회혁신 한마당 축제 특별한 모든 프로그램들을 실시간으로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전례 없는 위기 속에서 새로운 사회를 맞이한 지금 우리들의 상상이라는 힘을 통해서 무사히 헤쳐나아갈 수 있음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막, 어, 구독 눌렀다고, 어, 벌써부터 구독을 <laughs> 눌러주셨다고 너무 감사한 말씀들 채팅창에서 실시간으로 해주고 계세요. 너무 뜨겁습니다. 일당 천 이미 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입니다. 그럼 어떤 흥미롭고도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꺼내서 볼까요? 이공이공 전주사회혁신 한마당 전체 일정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알차고 그리고 흥미로운 프로그램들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더 자세히 면밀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번 한마당에는 어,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사회혁신 전주 개관식입니다. 이 년이라는 긴 준비 기간을 거쳐서 완성된 사회혁신 전주가 드디어 여러분들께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들 뭐 기대 많이 되시죠? 네, 지금 채팅창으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는데 어, 이, 뭐, 이 공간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바를 또 채팅창으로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몇 분을 골라서 오늘 아주 특별하게, 네, 아주 특별한 선물은 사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네, 뭐 개인적으로 제 채널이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뭐 사인을 해드리던지 셀카를 같이 찍어드리던지 뭐 다른 방법을 좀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회혁신 전주는 지상 총 다섯 개 층, 그리고 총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일 층은 연결 및 교류의 영역, 그리고 이 층은 사회혁신 아이디어 영감의 공간 영역, 그리고 삼 층, 사 층, 오 층은 사회혁신 확산을 위한 협력의 공간 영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다양한 의제가 만나는 그런 뜨거운 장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잠시가, 잠시 후에 있을 온라인 개관식에 본격적으로 이제 개관식이 열리게 됩니다. 그 개관식에도 역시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너무나 벌써 기대가 된다고. 어, 공간 소개 영상 진짜 멋지다고 네, 꼭 한번 찾아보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상의 시대입니다. 상상의 시대에서는 전국의 여러 분야의 혁신 전문가들과 함께 모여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다가올 새로운 사회를 우리 함께 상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변하게 될, 그리고 변한 사회 영역에서 새로운 방향성의 탐색과 가능성을 함께 찾아보는 자리, 어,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상의 시대는 총 무려 세 가지 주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공간의 역할을 상상하다를 주제로 후한 프로젝트를 통해 공유 공간의 가능성을 만들고 계시는 도시공감협동조합 이준영 소장님과 시민 자산화를 통해 지역 내 긍정적인 임팩트를 만들고 계시는 주식회사 빌드 임효묵 부대표님, 그렇게 우리 모든 분들과 함께 새로운 시대, 공간의 역할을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이어서 두 번째, 혁신의 방향을 상상하다를 주제로 로컬에서 대를 이어서 전통을 지키되 새로운 혁신을 짜내고 계시는, 그리고 쪄내고 계시는 슬지 제빵소, 제빵소에서 그런 혁신을 또 쪄내고 계십니다. 우리 김슬지 대표님과 로컬에서 청년들과 새로운 실험과 새로운 가능성을 만드는 공장공장의 홍동우 공동대표님께서 로컬에서 탐색할 수 있는 혁신의 방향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제 해결 방식을 상상하다. 자신만의 방식대로 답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빌스그룹 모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이 모티비 그리고 모베러웍스를 통해 만들고 계시는 모빌스 그룹만의 방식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또한 나는 지방대 시간 강사다의 김민섭 작가님이 사회에 대한 문제의식과 그리고 그걸 풀어나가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상상력을 또 한번 뜨겁게 자극해 주실 겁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답을 만들어 나가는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부터 사회혁신 전주와 사회혁신 한마당 티비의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나보시기를 희망합니다. 지금 어, 주요 채팅창, 채팅들이 굉장히 뜨겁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떤 분들의 이런 강의, 이런 어, 시간이 또 기대가 되시는지 채팅, 채팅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물론 이제 세 가지 전부 다 이제 다 함께 보셔야겠지만 그 중에서도 나는 이것들이 좀 기대가 된다. 아, 전부 기대된다. 굉장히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네, 또 특히 어, 나는 이 분야가 굉장히 또 궁금하다. 이런 분들이 계실까요? 네, 아무래도 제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송, 송출되기까지 약간의 지연 시간이 있다 보니까 어, 채팅창이 아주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지는 않는데 어, 슬지제빵소의 슬지님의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어, 어, 고봉님이 기대, 아, 제가 기대가 된다고요? 아, 아쉽게도 저는 어, 이 시간 이후에 어, 폐막식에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고요. 그 전에는 제 모습은 찾아뵐 수 없습니다. 네, 아, 그래도 또 많은 관심 너무 부탁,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은 회의실 콘서트입니다. 회의실 콘서트는 십일월 육일, 바로 오늘이죠. 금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지금 출근 시간이라 참여하지 못하는데 라는 걱정을 한층 좀 덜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의실 콘서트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공간의 새로운 역할을 여러분들께 제시합니다. 사회혁신 전주의 회의실, 사무 공간 등 다양한 공간을 철저한 방역 체계를 갖추고 개방해서 소규모 콘서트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회의실 콘서트는 공공건물의 새로운 역할과 책임을 선도합니다. 그리고 판소리의 차오름, 발라드의 남수민, 트로트의 이소윤, 그리고 재즈의 유수와 최연비, 팝의 박형주, 어쿠스틱의 층간소음, 이렇게 무려 총 여섯 팀의 다양한 지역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진행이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우리의 마음이 음악으로 함께 힐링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지역의 상상은 의제가 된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청년, 그리고 활동가, 그리고 공간, 이렇게 세 가지를 키워드로 실제 현장에서 활동하는 주체들이 모여서 각자의 영역에서 느끼는 점들을 나누며 다양한 의제를 함께 생성하는 그런 토크쇼 프로그램입니다. 첫째 날에는 마블단의 박지훈님, 그리고 포플라의 박석영님, 키버라이브의 김미리아님, 세 분의 청년분들을 모시고 지역에서 청년으로 자립한다는 것, 저도 지역에 있는 청년인데요. 이런 청년으로 자립한다는 것의 의미와 주거, 그리고 진로 정책 등과 관련해서 요즘 것들의 진짜 이야기, 찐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어서 문화예술 김은수님, 그리고 해피나비 프로젝트의 정영아님, 수공예 공동체 황수진님, 활동가 세 분을 모시고 역시 지역 내 활동 경험을 공유하면서 활동가 이면의 이야기들을 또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출제, 축제 둘째 날은 어, 공간을 주제로 둥근숲 류영관님, 플리커의 김현정님, 모악산의 아침 모안님, 라니의 꿈꾸는 다락방의 양경란님 등 공간 운영자 네 분을 모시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변화될 공간 패러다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현실적인 공간 운영자들의 대화의 장을 우리 함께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비대면 상상 혁신가들은 코로나십구로 변화된 일상의 모습과 자신만의 방식으로 코로나십구를 이겨나가는 우리 시민 혁신가 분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수집해서 이렇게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민들의 상상력이 혹시 궁금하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인스타그램에서 비대면 상상 혁신가들을 검색해 보시고 이렇게 어, 또 푸릇푸릇하게 다양한 모습들이 담긴 이런 전시회들을 온라인으로 손쉽게 안방에서 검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월 육일과 칠일 오늘 내일 금요일에서 토요일에 걸쳐 진행이 되는 여러분들 집에서 즐기는 혁신 홈쇼핑, 요즘 것들의 라이브 커머스, 유튜브 사회혁신 한마당 티비에서 지역 내 청년 혁신가들의 의제를 쇼호스트와 함께, 우리 쇼호스트님과 함께 홈쇼핑의 형태로 실시간으로 지금처럼, 네, 지금처럼 온라인 전시 또 <clears throat> 너무 좋다고 또 아, 채팅창 올려주고 계시는데 어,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쌍방향 소통의 형태로 어, 활동을 홍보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청년 혁신가들과 쌍방향 소통은 기본으로 지역 내 다양한 의제를 함께 쉽고 재미있게 알아가 볼까요? 비대면 온라인 행사의 장점, 우리 실시간 댓글로 의견을 공유하고 소통하면서 참여할 수 있으니까 지금 건 지금처럼, 아, 지금, 지금 소통 너무 좋거든요. 네, 무려 오십사 명, 아, 오만 사천 명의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는데 지금과 같이 이따가도 또 뜨거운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어서 청년 사회혁신 커뮤니티 지원 사업 요즘 것들의 탐구생활 이의 성과 공유회가 이번 한마당 때 함께 진행됩니다. 청년들의 다양한 사례와 사업의 성과를 함께 나눠보시는 건 혹시 어떠실까요? 직접 활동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직접 나오셔서 어, 생생한 이야기로 그분들의 목소리로 들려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말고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성과 공유에 너무 기대가 된다고 직접 이제 경험하신 분들이 경험을 토대로 또 그분들의 목소리로 진행되는 그런 순, 순서이니까요. 어, 정말 기대가 되고 어, 실제로 이제 이런 활동을 해보시면서 어떤 경험들을 해보셨을지 어, 막 긍정적인 얘기도 있는 반면에 또 어려웠던 밤, 그런 스토리들도 또 있을 것 같으니까 함께 공감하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공이공 전주사회혁신 한마당 축제를 모두 다 살펴봤는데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지금 한번 쭉 한번 순서를 읽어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떤 순서가 또 기대가 되시는지 또 채팅창으로, 채팅창으로 어, 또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성과 공유회라니 궁금해. 어, 진짜 축제 대박이네요. 아, 너무 멋진 리액션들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 회의실 콘서트. 저도 사실 이제 또, 또 이제 어, 이런 다양한 의견 공유도 좋지만 또 사실 우리가 콘서트장 이런 데 또 많이 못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작은 공유, 이렇게 소규모 공간에서 또 이루어지는 그런 콘서트는 또 어떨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데요. 저도 콘서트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 또 이런 어, 개관식, 오늘 이 공간 정말 아름답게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시간이 되시면 한번 들러보셔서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공간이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또 둘러보시는 시간, 그런 의미 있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 목소리가 좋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알찬 언박싱 시간을 여러분들과 짧, 짧다면 짧게 또 길다면 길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십일월 육일부터 내일 칠일까지 축제기간 누구나 어디서든 쉽고 편안하게 유튜브 채널 사회혁신 한마당 티비를 통해서 이공이공 사회혁신 한마당 축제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메인 프로그램 사회혁신 전주 개관식부터 그리고 상상의 시대, 그렇게 다양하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부대 프로그램까지 누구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reimagine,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사회혁신 한마당 축제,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공간을 찾아주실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아, 아, 참, 아, 그리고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회혁신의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채널도, 네, 아, 잠깐 홍보, 네, 제 채널도 채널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면 <laughs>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언박싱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여러분들과 본격적인 행사에서 어, 행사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시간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